아야, 아야, 어이 씨발, 나 이렇게 위에 있는데. 에?
물꽃폭탄.
이건 똥이야.
아, 다리는 데미지가 안 들어가네. 어, 존나 세다 그렇게. 어.
아니, 나 방금 살아났는데
<laughs>
또 떨어졌어. 와,
오! 도망갔다.
이건 억까야.
도망갔어, 도망갔어. 아니, 지연이 어느새 또 덤비고 있었어.
But now I see he did not reveal the true depths of your brutality. Very well.
오.
Come forth to my chamber if you still have courage to spare.
오. 포상인가?
I shall take exquisite pleasure in exterminating
여왕님. 어, 잠깐만.
죽이고 피를 마신다는.
you myself.
<laughs> 포상이 아니었어. 뭐 글로 가면 되는 건가? 아닌데? 여기 막혀있는데?
<clears throat>
여왕님 방이 어디야?
다들 어디에요?
배에 있지. 뭐야?
Face to face at last.
니 뭐 어디 있는 거야?
아, 이게 체크포인트가 이렇게 바뀌어가지고 일로 왔나?
Strange creatures you
아니,
어, 그럼
land dwellers are.
저
우린
막혔는데?
How comical.
어디로 가야 돼? 막혀있는데? 아, 이 위로 가는 건가?
And yet when I stare into your
아, 맞네, 맞네.
아.
eyes, I sense you truly do not know why it is we sirens despise you so.
돛대 위로 가는 거네. 아, 성인지 감수성 충전.
No matter.
이제
You are to be granted a singular honor, to have your life ended by a monarch of the sirens.
여긴가? 아, 여기 뚫렸네. 우리가 그 대포 타고 왔던 데가 뚫렸네.
We who have ruled below the waves for
희원아, 뭔가 좀 잘못됐는데?
그니까
니 혼자 좋지 않냐?
centuries, while your species scrounged and
여기는 물 차면 안 될 것 같은데?
어,
squabbled in the dirt.
뭔 상황인지도 모르겠다.
Now, bow down to me and die!
희원이 익사 직전.
야, 여기 막혀있는데?
어,
아,
어?
보내줘. 막혀있어, 왜?
희원이 좆됐죠?
우리도 좆됐어.
어라?
어, 김희원 때문에 다 꼬였네.
아, 모함 희원.
어? 어? 아니, 이 새끼 뭐야?
희원이 혼자서 보스 깼네.
그럼 저희도 죽었다가 save point 가야 될 것 같은데 느낌이.
제가 한번 잡아볼게요.
그래야겠네.
무빙이다 이 새끼야.
희원이 때문에 족버그 걸린 것 같아.
에바예요.
네가 그거 먼저 가버려가지고 족버그 걸린 것 같은데.
아니 진짜 크라켄이 제가 배 타면은 부활해서 배 타면은 다시 밀어서 떨구고 부활하자마자 또 밀어서 떨구고 이랬다니까요?
아니 완전히 통로에 갇혔네. 어떻게 자살하지?
숨 막혀 죽지 않을까요? 이러고 있으면.
숨이 안 막히는데? 지금 뭐 자살할 템이 없어.
홍어에서 계속 떨어져야지.
음.
누나 미안해요.
아니 나도 누나 어떻게 생긴지 보고 싶어.
이 새끼 뭐야, 왜 이렇게 세?
누나 진짜 하나도
제 거
됐다 됐다 가졌다.
어, 됐다, 됐다.
디스코드.
와졌어 와졌어.
미안, 미안, 미안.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빨리 먹어, 빨리.
누나 팬클럽 왔어.
아, 채팅 봤다. 어.
아우, 씨발.
어, 여기 좀 닫혀 있는데?
이거 뭐 해야 되나? 아 이거 체크포인트
위에 깨야 돼.
아닌데 이거 4배로 돌아가기인데? 그냥 싸우는 거 관람이나 하자.
아, 아파.
<laughs> 야 여기서 희원이 싸우는 거 관람이나 하자.
방,
어차피 막혔는데.
에바야.
<laughs>
형이 죽어.
아니, 숨까지 막히는데?
How well you fight.
오 여왕님 이게 이딴 게 여왕이야?
위로 가, 위에.
오 화려한데.
아, 씨, 너무 아파.
<laughs> 얘 콜로세움이다 콜로세움.
It is our destiny to rule!
오.
The sea shall protect me!
어딨어? 어딨어?
Deal with these intruders!
여기
어딨노?
아, 좀 내뺐네. 다른 애들 좀.
아니 근데 희원이가 먼저 앞으로 소환돼 버려가지고 족버그 걸린 건 맞는 거야.
그니까요. 아, 이거 억울한데?
뭐 혼자 싸워야지 뭐. <laughs>
아, 끝났다.
You would make a fine morsel for my daughter.
오 잘 싸우는데.
이거?
밑에, 밑에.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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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이런 씹자식이 보호색을.
<laughs>
잘 싸우는데 너는
일로와.
You cannot comprehend how we have suffered.
이제 앞으로 우리 해적질 할 때 침투조 확정이다.
But no more!
아, 이거 이렇게 안 맞아.
이 자식 망나니 확정이야. <clears throat>
근데 물속에서 총 쏘는 게 맞냐? <laughs> 이게.
이 새끼 드래곤 브레스.
오 뭐야 짱 가면 어떻게 가지?
허풍선.
허풍선이 마저 하기 누르면 맞아요.
아, 나 삼지창 들고 있어가지고 말이 안 걸어졌어. 여왕님,
이거
뭐 알면서도 안 나오고.
아, 여왕님.
여왕님 때려.
아, 꺼져. 왜 나한테만 그래?
오.
안 정해졌어.
비지가 나
여왕님 팬클럽 도착.
짱가병도 비자 칼로 때려. 엉덩이.
그냥 빵댕이 때려. 여왕님 빵댕이 spanking해. 어, 잠 아프다. 여왕님 아파요.
어, 너무 아픈데? 너무 아픈데? 너무 아픈데? 쉽다고?
칼이 좋은.
Sirens, to arms and attack!
여왕님. 아, 사이렌 왔다. 사이렌. 야, 어디 저거 있냐?
영 어디 갔어?
삼지창 있냐? 바닥에?
뭐 어디 돌아다니다 보니 있어.
위에 떠 있어요.
아, 위에 떠 있어?
네.
Humans betrayed us before. Never again!
어, 사이렌 여왕 나왔다. 야, 그냥 총으로 싸워야겠다. 여기 밑에 총알도 있네.
I'll never give up my throne!
여왕님 더 패러 가야지. 빵댕이.
어, 이거 빨간색 되면 밖에 나가야 되나?
어, 그런가? 가까이 오지 말라는데? 오, 주연한테 한다.
어, 가까우지 말라며!
I cannot.
어, 잡았다.
오! 그러네. 마지막 발악이었네.
My Siren King,
계속
나봐요.
forgive me.
때려지는데?
I only wish to avenge you.
존나 패.
여왕 갱뱅해버리기.
오! 뭐야? 박살났어, 여왕.
오.
나 아무것도 안 했다.
어, 잠깐만, 근데 숨 막히는데? 어.
어,
너무 험하게 썼어. 망가져버렸고.
어, 바닥에 뭐지?
공세주?
오케이, 파인애플 챙겼고.
아, 이건 또 뭐야?
김윤 또 혼자 <clears throat> 또 혼자 지금.
어디에?
이건 뭐야?
아,
아래로 내려가야 되나 보다.
화기들이.
막혔는데?
막혔는데? 아, 김희원 진짜.
에?
미쳤어?
에? 그거 때리면 되잖아요.
때리라고? 아, 이거 때리면 가죠? 어, 진짜네?
예.
<laughs>
아, 그거 모르고 있었어.
아, 근데 그냥 막혀있는 거랑 똑같은 벽이 있었어.
에바야.
여긴 못 때려야 돼?
때리는 거.
그 위에 있어, 위에.
위에? 어, 그러네.
에바야.
어, 맞아 쏴버려.
때렸는데 안 되는데?
네.
안 열리는데?
에?
어, 총을 쏘니까 열렸어.
왜?
에바야.
이거 뭐야?
모르겠어요.
오.
여기 나가면 크라켄 있는 거 아니야?
한번 쏴볼까? 총으로? 오, 뭐야?
아, 진짜.
야, 여기서 뭐 선원이, 여기서 선원이 나왔어. 갇혀있던 선원이.
어디요?
이거 그 꿈틀거리는 석상 부수니까.
아, 그게 부셔져요?
어. 얘 뭐, 어, 갇혀있던 선원
그러니까 마저 보시겠어요.
아, 뭐, 아, 나 그게 부셔지는 건지 몰랐어.
구출했어. 어, 야, 얘 그거네. 야, 캐리비안의 해적 캐릭터 아니야? 얘 깁스 아니야? 깁스?
Mother's love, but that's one dream I'm glad
맞네.
깁스네.
to be woke from.
오.
Aye, my head's still ringing. Well, that song was so sad.
어, 스크럼.
스크럼 뭐 하는 새끼인지 기억 안 나는데.
There were words, too, weren't there? Ah, it's all fading
와, 코가 존나 커.
<laughs>
away.
Me, I'd just as soon as not remember.
아나마리안 또 뭐 하는 년이야?
Oh,
깁스밖에 모르겠어.
입스 할아버지.
I assume we have you to thank for our rescue.
어.
After we were captured by those scaly songstresses, I thought we'd be fish food for sure.
잭 스패로우 충신이잖아.
Joshua Gibbs, at your service, first mate of the Black Pearl.
1등 항해사.
Well, former first mate now.
응.
The Dutchman, she finally overtook us, and we were dragged down right along with her. But then, as you're in possession of Jack's compass, I'd wager you've already seen the fate of the Pearl.
어, 그렇지.
As to her captain, since you're here, might I surmise that Jack's not quite as dead as we were led to believe? Got himself into a whole new world of trouble, I'll be bound. If the captain's in peril, we gotta rescue him.
And get captured again! You heard what the siren said. Davy Jones wants to turn this place into his new locker, and we were just first in line. Besides, you know the code. Anyone who falls behind is left behind.
Aye, Anna Maria. And where would that have left the three of us if not still part of the ornamentation?
내가 봤을 땐 김영 이렇게 나가다가
Oh, I think the pirates in these parts have expanded on the code, as it were.
밖에서 크라켄 만나고 스토리 진행되는 거야.
레바야 진짜.
Also, the captain's still got the treasure, so we can't go home until we find it.
에바야. 이건 다 끝난 것 같은데, 이제?
Ah, I hate it when you have a point. Fine. Rescue it is. Where do we start?
Well, we brought Jack back from the dead once before, so we know it can be done.
아직 잭 스패로우를 못 구했으니까 끝이 아닌가?
We all just need to put our heads together with
당연한
또 그
anyone who's willing to help.
거 아니냐고.
Oh, and I'll be needing Jack's compass to
미역줄기한테 가서 말 걸어야 되는 거 아니야?
에바야. 벌써 2시 반인데?
find our way to friendlier shores.
오늘 안엔 다 못한다.
But we've still a debt to repay, so we'll gladly help you any way we can once we've reached land.
5개 중에 지금 2개째인데.
왜 보여?
뭐,
깁스에게 제게 나침반을 달래.
The winds be fair, we'll meet again soon.
이거 왜 네가 가져가냐? 네가 뭐 했다고?
For now, farewell.
개꿀템이었는데. 가도 될 것 같은데요, 이제.
가야겠다.